어떤 공간에 어떤 핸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필수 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모든 문제점의 원인은 단 한 개입니다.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영림의 홍경선 연구원.
유완수 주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께서 어려워하시는 창호에 대해서 낱낱이 알려드리고자 전문가분을 모셨는데요.
영림화학 영업부에서 근무 중인 유완수 주임입니다.
네, 저희가 지금 있는 곳은 인천 남동구에 위치한 영림 홈앤리빙 창호존에 와 있습니다. 주임님, 창호 교체하려면 굉장히 값이 많이 나가잖아요.
그럼요.
이제 많은 분들께서 프레임에 대해서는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뭐 막상 핸들 같은 중요한 또 옵션에 대해서는 잘 모르시더라고요.
네. 연구원님과 함께 영림이 보유한 핸들과 어떤 공간에 어떤 핸들을 사용해야 하는지, 어떻게 하면 집에서 간단하게 핸들을 수리할 수 있는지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실까요? 출발!
출발! 와, 이게 다 창호 핸들이에요? 엄청 많다.
정말 다양하죠? 저희 영림 같은 경우는 디자인 연구소를 가지고 있어서 연구원분들이 밤낮으로 디자인 연구를 하셔서 수려하고 다양한 기능이 있는 핸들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저희 영림만의 특징을 가진 핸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임님, 그러면은 거실 같은 큰 창에는 어떤 핸들을 쓰는 게 적합할까요?
네. 이 핸들 같은 경우는 기존에 보시는 거와 달리 크고 잡기 좋게 되어 있는데 인체공학적으로 설계가 되어 있습니다.
와, 이게 진짜 그립감도 좋고 엄청 가볍게 열리네요.
여기에 영림의 기술이 들어갔는데요. 이 핸들 안쪽에 들어있는 light open lock 기능입니다. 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창의 크기가 크고 유리도 큰 사이즈가 들어갈 수밖에 없기 때문에 40kg 이 정도 무게가 나옵니다.
와, 엄청 무겁네요.
여성분들이나 노약자분들께서 창의 개폐를 쉽게 할 수 있게 탑재가 되어 있는 기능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큰 발코니 창의 경우에는 자동 잠금 기능뿐만 아니라 light open lock 기능까지 있는 이 핸들 꼭 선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연구원님, 어디서 바람이 솔솔 느껴지지 않으세요?
어? 창이 좀 덜 닫혔나?
이렇게 창을 닫으면 이제 바람이 안 들어오죠?
아, 여기 표시가 바뀌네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잠금이 되었다라고 표시가 되는 이 핸들의 이름은 잠금 표시 핸들입니다.
여기 이제 색깔이 잠겼을 때 안 잠겼을 때 바뀌어가지고 멀리서도 알아볼 수 있겠네요. 특히나 이런 핸들 같은 경우에는 저층이나 주택 같은 경우에는 보안이 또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외부 침입, 보안 이런 것까지 한 번 더 육안으로 확실하게 확인할 수 있는 핸들이 되겠습니다.
이것도 아까 봤었던 자동으로 잠기는 자동 핸들 맞을까요?
맞습니다. 요거는 자동 핸들입니다. 이 핸들 말고도 잠금 기능을 선택할 수 있는 또 다른 핸들이 있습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핸들은요, 세이프 버튼 핸들입니다. 아까 저희가 봤던 자동 핸들의 잠금 기능 이외에 조금 더 다른 특별한 기능이 숨어 있습니다.
확실히 뭔가 좀 달라 보이기는 하는데요.
아까와 같은 핸들은 이렇게 했을 때 자동으로 잠기는 기능이 있었지만 이 핸들은 닫아도 잠기지가 않습니다. 이 버튼을 눌렀을 때 비로소 잠금 기능이 생기는데요. 이런 기능이 출시가 된 아주 중요한 이유가 있습니다. 발코니 쪽으로 나갔을 때 다용도실이 있는 경우 발코니 쪽에 빨랫감을 널러 주부님들께서 나가실 수도 있고, 무심코 내가 나가고 창문을 닫았는데 잠겨버리면 큰일이겠죠?
네, 맞아요. 그럼 완전 119 불러야겠네요.
잠금 기능을 필요할 때만 사용할 수 있도록 설정할 수 있는 기능성 핸들이라고 보실 수 있겠습니다.
거실 분합창 같은 경우에는 수동 세이프 버튼 핸들 같이 세트로 꼭 묶어야겠네요.
확장되지 않은 집의 경우에 필수 핸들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주임님, 아까 본 발코니 창 같은 경우에는 자동 핸들이 들어갔는데 좀 더 작은 창에는 어떤 핸들이 들어가는 걸까요?
방에 설치되는 조금 작은 창호의 경우에는 그립 핸들이나 매립형 핸들, 잠금장치로는 크리센트라고 불리는 고리형 잠금장치가 들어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하지만 영림은 차별하지 않습니다. 저희는 발코니 창에 들어가는 핸들과 동일한 핸들을 적용을 하였습니다. 창호의 크기가 조금 작아지니 핸들을 조그만 걸 쓰긴 했지만 기능은 발코니 창과 동일합니다. 라이트 오픈 락 기술과 결합이 돼서 부드럽고 쉽게 창문을 개폐할 수가 있습니다. 저희 영림은 저렴한 가격으로 고객님들의 최고의 만족을 이끌어내기 위해서 아끼지 않고 팍팍 넣었습니다.
영림 창호가 괜히 좋다는 말이 아니네요.
창호의 크기에 따라서 소비자분들께서 선택할 수 있도록 큰 사이즈의 핸들과 작은 사이즈의 핸들 두 가지 크기로 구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기능은 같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연구원님, 지금까지 여러 가지 핸들을 보았는데 어떤 핸들이 좀 가장 마음에 드세요?
저는 아까 보니까 약간 유선형으로 된 델핀 시리즈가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델핀 시리즈가 가장 최근에 출시한 신제품 핸들로서 디자인이 수려하죠?
정말 좋았던 포인트가 디자인이 통일되어 있더라고요. 집안에 다 통일감 있게 선택할 수 있는 게 너무 장점인 것 같아요.
맞습니다.
또 영림 창호의 장점이 시트 색상을 고를 수가 있는 거잖아요.
현재 영림은 300여 가지의 시트를 보유하고 있어서 소비자분들께서 원하시는 컬러로 창호도 선택이 가능합니다. 구독자분들께서 이곳 영림 홈앤리빙 인천 갤러리를 방문하시면 필름존에서 실제로 여러 가지 색상의 시트를 보시면서 직접 보고 또 느끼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어떤 종류의 핸들이 있는지, 공간에 따라 어떤 핸들을 써야 되는지 알아보았는데요. 이제 또 소비자분들이 가끔 문의가 오시는데 핸들이 조금 고장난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준비했습니다. 소비자분들께서도 집에서 핸들이 고장났을 때 직접 수리할 수 있는 비결을 오늘 공개하려고 합니다.
아, 그러면 어떤 유형의 이제 문의가 많이 오는 걸까요?
창문이 안 열려요. 혹은 창문이 안 닫혀요. 열고 닫힐 때 딱딱 소리가 나요. 세 가지 정도로 압축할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그 세 가지 증상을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제가 공개하겠습니다. 제가 앞서 세 가지의 문제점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실 모든 문제점의 원인은 단 한 개입니다. 창 틀에 붙어있는 스트라이커라는 제품, 조금 확대해서 제가 따로 뜯어왔는데요. 이 부품의 높이만 조절해 주시면 세 가지 문제점을 모두 해결할 수 있습니다. 이 부품은 핸들 안쪽에 설치되어 있는 락이라는 부품이고요. 요거는 방금 제가 말씀드린 스트라이커라는 부품입니다. 이렇게 만나면서 철컥 잠금 장치가 되는 건데요. 두 부품 사이에 높이가 맞지 않아서 문이 열리지 않고 닫히지 않고 딱딱거리는 소리가 나게 됩니다. 이렇게 락 장치의 스트라이커가 체결이 되지 않는 현상입니다. 이런 경우 스트라이커를 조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락의 스트라이커를 잘 위치해 주시고 문을 살포시 닫겠습니다. 살포시 닫아주시고요. 이렇게 열게 되면 이제 맞는 위치에 스트라이커가 세팅이 된 상태입니다. 지금 스트라이커를 락에 맞는 높이로 조절을 하였습니다. 네, 피스로 다 고정을 하고 고무마개까지 다 덮어서 높이 조절을 완료했는데요. 문을 한번 닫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잠기는 게 확인되셨죠? 네, 지금까지 이 세 가지 문제점을 스트라이커 높이 조절만으로 해결하는 모습을 보셨습니다. 실제로 스트라이커 높이 조절하는 건 그렇게 어렵지 않고 집에서 간단하게 따라 하실 수 있으니까요. 한번 따라해 보시고, 물론 영림 본사로 문의 주셔도 되지만 집에서 셀프로 해결할 수 있는 거 기억해 두세요.
네, 여러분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나요? 인천갤러리 창호존에서 핸들이 또 중요하다는 거를 알 수 있었던 것 같아요.
많은 소비자분들께서 창호 선택에 어려움을 겪고 계신데요. 제가 앞으로 하나하나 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알림 설정, 안녕!
좋아요, 댓글까지. 안녕.